안녕하세요, 탑콘입니다. 영상 촬영이 현재 시간은 11월 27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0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돈 벌어가기 너무나 좋은 시장이죠. 이런 시장에서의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26일 바로 어제 오전 9시경이었고요. 에이브 같은 경우에는 10% 수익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오후 1시 반경에는 하이파이는 무려 40% 수익, 아크는 8% 수익, 그리고 오후 3시경 폴리메시는 8%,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 오브스는 무려 50%, 폴리메시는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3% 수익까지. 여러분들께서 어제라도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다 100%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자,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제가 직접 달아놓은 링크 있습니다. 자, 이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자, 지금이 불장이라고 해서 매수해놓고 물 떠놓고 기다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급등 직전 코인들 미리 매수를 하고 이렇게 올랐을 때 매도를 하겠죠. 자, 그러면 그 수익금으로 또 다른 급등 직전 코인들을 미리 매수를 하는 식으로 운영을 해야만 이 계좌의 잔고를 꾸준히 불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아직 본격적인 폭등 안 쏜 코인들 아주 많으니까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들 꾸준하게 한번 쌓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아카시 네트워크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 결론부터 냅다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아카시 네트워크 있죠. 신고점을 갱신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이 폭등 직전 타점이니까요. 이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무조건 구독부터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아카시 네트워크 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이렇게 세 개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가로줄들은 뭐라 그랬죠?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해당 가로줄들은 강력한 지지 역할도 하고요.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 8월까지 이어진 큰 하락이 쭉 이어질 때에도 잘 보세요. 정확하게 아래 꼬리를 달고 캔들의 몸통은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위쪽의 지지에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자, 이후로 이 수개월간 4,200원 부근 저항 그리고 2,950원 부근의 지지를 받으면서 수개월간 이 횡보가 쭉 이어졌는데요. 자, 그러다 이번 달부터 급격한 양의 거래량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단숨에 이 저항대로 작용하던 4,200원 부근의 매물대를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은 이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까지 놔주었고요. 자, 그리고 최근 형성된 200일 이평선까지 돌파를 하면서 5,500원 부근 매물대까지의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이후에는 보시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잠시 이 소강 상태로 접어들다가 현재는 이 5,500원 부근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며칠 동안 계속적으로 긴 윗꼬리를 단 캔들이 지속적으로 나온 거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서 이 윗꼬리는 5,500원 위쪽으로 정확하게 나와주었는데요. 자, 이것은 거래량은 줄더라도 하방에서 받쳐주는 힘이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이 지금의 상승 추세를 견고하게 잡아주면서 다시금 단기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반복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캔들 같은 경우에도 잠시 소폭 눌리고 있더라도 이미 돌파 시도를 해줬던 움직임이 나와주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런 추가 거래량이 실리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단기 폭등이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거죠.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았을 때 심지어 지난주에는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이 주봉상으로 거의 바닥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까지 터졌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출발한 만반의 준비를 했는 상황인 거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보다 유연한 대응을 한다면 최소한 까지는 가볍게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현재 지금 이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갑작스런 단기 폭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게 확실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 이렇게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 저와 함께 선매집도 들어갔고요. 목표 매도가도 편하게 걸어놓고 엄청난 폭등 수익을 기다리고 있는 건데요. 자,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빠르게 입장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요, 이번에 기회시장에서 이러한 급등 타점들 있죠. 얼마나 빠르게 많이 챙겨갔냐에 따라서 이러한 수익률들 하늘과 땅 차이가 날 테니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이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